할렐루야. 예. 제가 원래 들어서 처음 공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이 할렐루야 그러면 뜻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지만 원래는 우리 구역 공가대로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도합시다. 어, 일 년 동안 주변에 있는 어, 구역원들이 함께 전도할 수 있는 사람, 내가 개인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사람. 지금 참 세상이 참 음, 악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다 떠날 때 가슴에 상처가 있다 그러면서 떠나는데 다 사람은 똑같잖아요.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 어떻게 하든지 우리 교회 아니라도 가까운 교회로 이렇게 어, 마지막 시대에 신앙에서 떠나지 않도록 우리가 그런 역할들을 좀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우리 고린도후서 성경책 좀 펴주십시오. 음, 성경 다 가지고 오셨겠지만은요, 이 고린도후서는 고린도전서에 이어서 고린도전서가 교회가 굉장히 많이 싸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무 안타까워서 막 편지를 쓰면서 여러 가지 주제들을 다루었습니다. 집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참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그런 주제들까지도 막 고린도 이 고린도 교회는 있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이 더 나아지질 않아 가지고 고린도 후서로서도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편지를 써서 보내는 처음 시작은 거의 비슷합니다. 바울이 특별히 편지를 쓸 때는 내가 사도라는 이야기를 꼭 많이 씁니다. 무슨 사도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됐다고. 왜 이 말을 합니까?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다시 복습인데, 사도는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 있습니까? 예수님 세례받을 때부터 예수님 하늘나라 가실 때까지 같이 옆에서 눈으로 목격한 사람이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라 그러면서 그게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사도 바울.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다니면서 전도하거나 편지를 쓰거나 이러면은 주위에 시비 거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됐다고. 이제 일 절 한번 보실래요? 하나님의 무엇으로? 뜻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됐는데 무슨 사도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도라는 겁니다. 사도의 뜻이 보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가 사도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을, 뜻을 따라서 이 세상에 이방 세계에 왜 보냅니까? 누구를 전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사람의 뜻이 아니라, 사람이 뽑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뜻을 따라서 사도가 돼가지고 전도를 다니잖아요. 전도를 다녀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붙들어서 택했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막 길들이 열려야 되는데 성경 말씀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특별히 보면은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앉은뱅이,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는 앉은뱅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을 고쳐줬더니 뭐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찾고 있었는데 어느 지역에서 앉은뱅이 나왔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확 몰려와가지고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면요, 사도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돌 무더기가 되도록 쳤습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들이 죽었다고 생각하고 떠났습니다. 십육 장에 가보면은 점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가 부-, 불쌍해서 그 여자 영혼을 구해주잖아요. 귀신을 쫓아내주고, 어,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점쟁이, 어, 그 주인들이 고소를 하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저 감옥 깊은 곳에 들어가가지고 매를 엄청나게 맞습니다. 그런 일들 당하고 이십팔 장이 있는 데 가면은 로마로 가는데 파선당하잖아요. 파선당해가지고, 어, 거기서 간신히 살아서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섬에 도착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죄수니까 로마 병정들은 이렇게 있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쫄병이죠. 나무 같은 거 베어가지고 와서 이렇게 불을 피우잖아요. 근데 불을 피우니까 나무, 이게 나무에 숨어있던 뱀이 조금 뜨거우니까 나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 바울을 꽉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니까 우리 성경은, 어, 이제 토인들이, 이 새로 나온 성경은 원주민들이 그걸 보고는 어, 이 사람이 바다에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이 사람이 무슨 큰 죄를 지었나 보다. 뱀에게 물려서 저 뱀은 물리면 죽는다고. 그러면서 빤히 쳐다보는 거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래서 막 신이다 그러면서 난리치는 이런 거. 생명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를 시작하면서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고린도 교회가 당하는 어려움 그리고 박해받는 그런 것까지를 다 포함해서 이제 삼 절 보면은 곧바로 이런 말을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삼 절 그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럼 뭐를 찬송합니까? 그렇게 환난과 핍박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하나님이시더라. 그런 거를 찬송하라는 겁니다. 무슨 하나님입니까? 그 다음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점점번 수요일 날 살펴봤는데 그게 무슨 단어예요? 예, 위로. 삼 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뭐요? 위로의 하나님이라. 위로가 뭡니까? 이거는 어루만져서 괴로움을 잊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시각적이에요. 어루만져서. 그러면 상대방이 평안함을 느끼면서 괴로움을 잊는 것, 잊는 것, 이게 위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오늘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위로의 하나님. 한번 따라 하십니다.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어렵고 어렵고 어렵고, 사도행전 구 장 가면요, 바울이 예수를 처음 믿고 그 다메섹에서 전도를 하잖아요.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했던지 거기 있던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이 성문을 딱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문제를 풀 방법이 없어서 밤중에 광주리를 타고 밖으로, 성 밖으로 탈출을 합니다. 예수 믿고 난 뒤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가만 깨달아지는 게 뭡니까? 아, 위로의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이 어려울 때 어마어마한 위로를 받아서 내 옆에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울 때 내 위로를 어떻게 해요? 그에게 넘치게 흘러주고, 그러면 그들이 어려울 때 받은 위로를 가지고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위로하리라. 이게 이제 쭉 이제 사, 오, 육, 칠 이렇게 쭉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를 깨닫습니다. 처음에 뭐를 깨달았습니까? 아, 내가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시는 이유는 어려울 때 내가 그 위로를 가지고 힘을 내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위로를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에게 그 위로를 넘겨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위로를 받아서 또 어려움 당하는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주리라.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제 있고요. 두 번째 깨달은 게 뭡니까? 가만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고 능력이 있고 전지전능하시지만 왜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시나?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가? 그거를 가만 묵상하면서 보니까 아, 인생이 하나님만 붙들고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만 붙들고 세상적인 방법을 쓰지 말라고 그랬구나. 그게 퍽 깨달아지는 겁니다. 너무너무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살, 이, 이 전도 다니면서 얼마나 상황이 어렵든지 살 소망까지 떨어져서 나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이제는 우리 죽었다라고 사형 선고를 스스로 내렸는데도 그때 위로하시면서 구해주셨다는 겁니다. 왜 그러면 그런 걸 허락하셨을까? 그리고 가만 묵상하니까 우리 중요한 성경 구절 구 절입니다. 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렇게 어려움을 왜 믿는 사람에게 허락했습니까? 그 훈련 과정으로 줬다는 겁니다. 무슨 훈련 과정으로? 그때 사람의 방법을 쓰지 않고 그때 하나님만 꼭 붙들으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구 절 제가 천천히 읽습니다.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을 정도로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 자신, 우리 자신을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누구요? 하나님만 의뢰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에 있는 것들로 내 문제를 해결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붙들게 하기 위해서 그런 극심한 고난을 줬다는 겁니다. 참 이게 풀 수 없는 숙제예요. 우리는 그거 없어도 하나님 붙들고 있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다는 걸 아시는 분이에요. 극히 어려우면은 사람은 사람의 방법을 쓰려고 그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을 줬다는 겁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 당하는 분 계세요? 이것이건 저것이건 뭔지 모르지만 어려움 당한 분이 계시면 얼른 이거를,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만 붙들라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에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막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까지 세상에 있는 숫자를 다 동원해서 곱하면 뭐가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있는 숫자를 다 곱하고 더하고 빼고 나누기 해서 다 그렇게 막, 막 어마어마한 숫자를 만들면 뭐가 될 것 같아요? 뭐 그거 뭐, 뭐 중학교만 나왔으면 압니다. 아무리 곱하고 아무리 막 해도 세상 거 가지고 다 하면 그건 빵이에요. 왜냐하면 무조건 영 곱하기 뭐가 들어가면 전부 빵이잖아요. 아무리 뒤에 숫자가 커도. 세상에 있는 방법은 다 동원해도 다 붙들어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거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런 극심한 가운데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이 어려움을 줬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러면서 하나님만 꼭 붙들면 하나님이 뭐 주신다고요? 위로를. 그러면 그 한량없는 위로를 받고 그 위로를 어떻게 하라고? 다른 사람에게 주라고. 성경은 늘 나에게서 끝나는 거를 원치 않습니다. 네가 받았느냐 위로를, 네가 은혜를 받았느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요? 그것을 나누어 주라고 그럽니다. 성도는 이렇게 해서 구 절까지 딱 가면 이제 십 절부터 이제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실까요? 어, 제가 이 성경 말씀을 두, 두 주에 걸쳐서 자꾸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성경이 조금 복잡하게 돼서도 잘 살펴보면요, 그 속에 은혜 받을 끈, 은혜 받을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조금만 까다로우면 우리는 그냥 샥, 샥 건너갑니다. 십 절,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건지셨고, 그 다음 또요, 또 건지시리라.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러 바라, 의지하여 바라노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원문에 충실하게 번역한 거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deliver 했다는 것을 과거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지고 지금 현재도 계신 건 He delivers를 쓰는, 정확하게 쓰는 게 있습니다. Delivered, 과거에 구해주셨고 어, 지금도 건지고 계시고 He will deliver us 이렇게, 그다음 앞으로도 해줄 겁니다. 엔아이브이 성경 보면은 He will continue to deliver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성경 구절 속에 이제 구 절까지는 어마어마한 고난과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하나님만 꼭 붙들었더니 위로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로를 받은 사람에게 어떤 신앙이 생깁니까? 라는 겁니다. 그 위로를 받은 사람에게 어떤 신앙이 생깁니까? 딱 현재 서서 과거를 딱 돌아보면 과거에도 하나님이 딱 계셔서 지금을 보면 내 주위에 하나님의 손이 딱 계세요. 앞을 보면은 앞날에도 하나님의 손이 딱 계시는 이 믿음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설교 제목이, 설교는 다 마쳐가지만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게 하기 위해서 어려움을 줬다 그랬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하여 바라는 그때 우리에게 뭐가 생깁니까? 소망이 생기는데 그 소망이 뭡니까? 우리를 지켜주셨다. 그리고 지금도 지켜주고 계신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건져주셨다. 건져주고 계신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져주실 것이라는 그 소망이 딱 생기는 겁니다. 이 믿음 가운데에서 세상을 살아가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잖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걸 견뎌낼 수 있잖아요. 어떤 큰 게 오더라도 세상을 안 붙잡잖아요. 어디를 붙잡, 붙잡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게. 어, 고린도 후서가 시작되면서 얼마나 큰 위로를 우리에게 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제 다시 천천히 한번 봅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 이렇게 돼 있죠. King James Version 보면은 건지고 지금 현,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건지고 있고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앞으로 건지실 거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신앙의 눈으로 보면 다 어울러서 쥐고 있는 거 있잖아요. 과거에 어려웠던 거, 하, 정말 어려웠지. 정말 사망 선고까지 나, 내가 내렸는데 하나님이 그걸 왜 허락하셨을까? 하나님만 붙들게 하려고. 그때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지. 지금 어려움을 보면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지. 앞으로도 어려움을 당하면 He will deliver us. He will continue to deliver us. 우리들을 구원해 주실 거야. 이 믿음이 소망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인생은 요 세 시제 외에 또 있나요? 우린 과거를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아닌 앞에 건 다 미래입니다. 이 세 시제 속에서 우리는 그냥 이렇게 있다가 하나님 품에 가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가르쳐 줍니다. 그렇게 어렵고 그렇게 힘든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때 하나님만 붙들게 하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허락하셨는데 붙들 때마다 위로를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그래서 그 받은 위로를 가지고 지금을 보니까 또 위로를 주시니까 이길 수가 있고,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떻게 해요? 이걸 건져주셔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쭉 흘러갑니다. 성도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혹시 어렵지 않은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하고 이쪽을 쭉 이렇게 넘어가 보면요, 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빰빰빰 트럼펫 일곱 어, 나팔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이 나옵니다. 그 일곱 대접 나오고 막 하는데 보면은 아마겟돈 전쟁도 있죠. 어떤 데는 보면은 천사가 해에다가 뭘 확 쏟기도 하고, 어떤 데는 공기에다가 확 쏟았더니 이제껏 볼 수 없었던 큰 지진이 나더라.
또 유프라테스에 있는 데다 뭘 부었더니 강들이 마르고 동방에서 왕들이 오기 시작하더라. 그리고는 세 더러운 영들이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사람들을 모으더라. 이런 성경들이 뒤에 가면 쫙 있습니다. 다 무슨 얘기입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들 앞으로 어려움 당할 이야기를, 그리고 이 세상에는 피하지 못할 것들이 일어나고 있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고린도 후서를 오늘 지난주에 봤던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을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구 절, 내가 사망 선고까지 내렸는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그때 왜 그렇게 하셨을까 가만 생각하니까 세상 붙들지 말고 우리 자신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붙들라고 그랬다. 그래서 붙들었더니 은혜와 위로가 충만하게 넘쳤다. 그래서 시제를 놓고 보니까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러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형제들이여 흔들리지 말아라. 당신들도 앞으로 위로를 받고 다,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주면 그들이 감사할 것이다. 그게 이제 십일 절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세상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참 평안한 시대를 삽니다. 이 인류 역사상, 인류 역사상 지금도 아이에스가 사람 죽이고 뽑고 삐고 하는 거는 뉴스 들어가면 나와요. 근데 안 보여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 역사상 지금같이 그래도 평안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베트남 전쟁, 한국 전쟁 이런 큰 것들이 있고 이라크 전쟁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을 때 사람이 몇 명 죽었다고 통계가 나오는지 아세요? 정확한 통계는 아닙니다. 오천만 명 이상이 죽었다고 합니다. 오천만 명이면 어마어마합니다. 그 중에 러시아 사람이 이천만 명이 죽었답니다. 그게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인데 삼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 이제는 뭐 무기들이 하나만 떵 갖다 터뜨리면 몇십만 명씩 죽는 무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언저리 왔다 갔다 하는 곳에는 지금 그런 것들이 진행되어지는 모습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일이 있어도 나는 살아있다. 그런 일이 있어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런 일이 있어도 너희는 세상을 붙들지 말고 정부를 의지하지 말고 시스템을 붙들지 말고 그때도 나 하나님을 붙들으라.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위로 주시고 이겨나갈 것이다. 그 은혜를 가지고 너 자신을 봐라. 그럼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도 미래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다. 건져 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십일 절 보시면요. 너희도, 앞에 볼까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그러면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가 무엇일까? 많은 학자들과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이 이 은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저 위에 쭉 나오는 위로의 은사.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막 교회에서 기도하잖아요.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위로를 받고 위로를 받고 있는 그 위로. 우리가 많은 사람이 기도로 얻은 이 은사를 인하여 우리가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잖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해요? 감사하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우리가 받은 바 위로를 나눠주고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 고마워요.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나게 해주셔서 이렇게 되어간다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성경은요, 이, 이 테두리가 굉장히 큽니다. 뭐 우리 가게 잘 되게 해주세요, 건강, 그것도 다 들어가지만은요, 큰 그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모든 여건들과 뭐 모든 것들 다 한번 집어넣어 보십시오. 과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까? 과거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까? 지금도 함께 계시나요? 그러면 앞으로도 함께 계실 것을 믿으시나요? 예, 우리에게는 이게 큰 장점이고 큰 믿음입니다. 그 믿음 있어야 앞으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의 일들이 쫙 진행돼 나갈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려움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똑같이 어려움 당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비행기 타고 가고 안 믿는 사람 타고 가고 똑같이 죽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붙들지 않습니까? 나는 죽어도 눈을 뜨면 하나님 품에서 눈을 뜰 수가 있어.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어려워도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이 세상을 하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고요. 과거에, 현재에, 미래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실 하나님, 하나님만 붙들면 위로부터 하는 하나님의 위로, 이 받은 바 위로를 가지고 옆으로 나누어 주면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신앙생활 충실하게 잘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